아침 소변 후 물을 내려도 끈적한 거품이 그대로입니까? 저녁에 양말을 벗으면 발목 자국이 오래도록 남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비상신호를 절대로 절대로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단순 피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신장이 살려달라 외치는 마지막 절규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신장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기능이 70%나 망가져도 단 한 번의 비명도 지르지 않습니다. 소변 거품은 이미 신장 필터가 찢겨 생명줄인 단백질이 몸 밖으로 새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절체절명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평생 기계에 의존하는 투석만이 기다릴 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학병원에서 30년 이상 신장병 환자만을 치료해온 전문의 강민규입니다. 제가 의사로서 가장 가슴이 찢어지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조금만 더 일찍 오셨더라면 하는 환자분들을 마주할 때입니다. 72살 최영석 어르신이 떠오릅니다. 거품뇨와 다리 부종을 수개월간 방치하다 응급실에 실려오셨을 때 신장 기능은 단 20%만 남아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제 손을 붙잡고 절규하셨습니다. 선생님, 내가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비극적이게도 병원은 신장이 다 망가진 후에야 고통스러운 투석이나 이식을 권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차가운 병상에 눕기 전 따뜻한 가정에서 스스로 신장을 지켜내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저는 독한 약 대신 신장이 스스로 회복하게 만드는 위대한 자연의 치유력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등 뒤에 작은 두 콩팥은 하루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매일 먹는 짠 음식, 가공식품 속 독소들을 걸러내느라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필터에 끔찍한 찌꺼기가 끼고 염증이 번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구체라는 미세혈관, 거름망이 붓고 찢어져 구멍이 뚫리고 맙니다. 바로 그때 나타나는 끔찍한 현상이 바로 소변의 거품입니다. 이것은 단순 거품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뼈와 근육, 면역력을 지탱할 단백질이 빠져나가는 비명입니다. 댐에 균열이 생겨 물이 새듯 단백질이 빠져나가면 혈관은 힘을 잃고 온몸이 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진실은 따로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미련하게 침묵하는 장기라는 점입니다. 가끔 피곤하고 허리가 뻐근할 순 있어도 신장 기능이 50, 아니 70%가 파괴될 때까지 아무런 고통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끝까지 버티다가 더는 버틸 수 없을 때가 되어서야 온몸을 퉁퉁 붓게 하고 숨을 턱까지 차오르게 하며 우리를 쓰러뜨립니다. 그때 병원에 가면 듣는 말은 냉정할 것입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식이나 평생 투석뿐입니다. 여러분, 투석기에 매달려 사는 삶을 단 한 번이라도 상상해 보셨습니까? 주 3번, 굵은 바늘을 팔에 꽂고 4시간씩 온몸의 피를 기계로 걸러내는 끔찍한 시간입니다. 자유로운 여행은커녕 물 한 잔, 과일 한 조각 마음껏 먹지 못하는 감옥과도 같은 삶입니다. 혈관은 시커멓게 죽어가고 피부는 가려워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될 것입니다. 마치 강물이 바싹 말라붙어 생명이 사라진 황무지처럼 당신의 신장이 돌처럼 굳어 영원히 되돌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밤마다 다리가 퉁퉁 부어 양말 자국이 깊게 패고 아침 소변 거품이 가라앉지 않는다면 그건 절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발 나 좀 살려달라는 신장의 마지막 비명이자 생명을 구할 유일한 골든타임입니다. 이 경고를 외면하는 건 몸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 댐이 붕괴되기 직전 작은 균열을 막아 물길을 돌리면 되는 겁니다. 단 하나의 작은 습관 변화가 당신을 고통의 투석실이 아닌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후로 이끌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이 악화되면 무조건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굳게 믿고 계십니다. 허나 이것은 치명적인 착각이며 망가진 신장에 물고문을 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능이 저하된 콩팥은 맹물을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마치 배수구가 막힌 싱크대에 물을 계속 쏟아붓는 격이라 물이 역류하여 폐에 차거나 심장에 부담을 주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만 합니다. 의미 없는 맹물 섭취는 즉시 중단하고 신장 붓기를 가라앉히고 염증 찌꺼기만 선별해 배출하는 약차를 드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세 가지 차는 단순한 음료가 결코 아닙니다. 수백 년 전 동의보감에서 공인한 신장 명약이자 현대의학으로도 그 효능이 검증된 자연의 선물입니다. 밥상 위 보약이라 불리는 이 차들은 지친 콩팥에 휴식을 주고 돌처럼 굳어가는 사구체를 유연하게 풀어주는 기적 같은 치유력을 가집니다. 저를 믿고 딱 2주일만 마시는 물을 바꿔보십시오. 소변색이 투명해지고 몸이 깃털처럼 가뿐해지는 놀라운 변화를 몸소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대체 이 차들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기적을 부리기에 죽어가는 신장을 되살린다고 하는지 의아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적이 아닌 철저히 논리적인 과학이자 우리 몸의 생체 원리를 활용한 치유 과정입니다. 신장은 수백만 개의 미세혈관 덩어리로 된 극도로 정교한 필터입니다. 그런데 고혈압, 당뇨, 그리고 각종 독소가 공격하면 이 필터에 염증이 생겨 퉁퉁 붓고 망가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넘어져 무릎이 심하게 부어오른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상태에선 아무리 좋은 약을 발라도 상처가 덧나기 마련입니다. 신장도 똑같습니다. 사구체라는 필터가 염증으로 부으면 구멍이 커져 단백질이 새어나가고 정작 걸러내야 할 독소는 전혀 거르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할 차의 핵심 성분들은 바로 이 붓고 분노한 신장의 염증을 잠재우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컨대 감초의 글리시리진, 옥수수 수염의 메이신 성분은 신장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경직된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이것은 꽉 막혀버린 도로를 시원하게 확장하는 것과 같아서 혈액이 신장으로 막힘없이 드나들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차들의 가장 위대한 장점은 억지로 수분을 빼내는 화학 이뇨제와는 그 차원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병원에서 처방하는 이뇨제는 강력하게 수분을 배출시키지만 그 과정에서 신장에 큰 무리를 주거나 전해질 불균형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 천연차들은 신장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노폐물만 정확히 골라 배출시킵니다. 실제로 연세대학교와 독일 공동연구팀의 임상시험 결과가 이것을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분들께 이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시킨 결과 콩팥을 망가뜨리는 주범인 활성산소가 제거되며 단백뇨 수치가 30% 이상 감소했고 신장 여과율이 놀랍게 개선되는 효과를 목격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차를 단 한 모금 마시는 순간 우리 몸속에선 경이로운 정화 작업이 즉시 시작됩니다. 이 따뜻한 차의 유효성분이 혈관을 타고 신장에 도달하는 즉시 오염된 필터를 세척하듯 노폐물을 모조리 녹여내기 시작합니다. 혈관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던 요산과 크레아티닌 같은 맹독성 물질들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신장은 드디어 편히 숨을 쉬게 되는 겁니다. 염증으로 퉁퉁 부었던 사구체의 부기가 가라앉으면 헐거워졌던 구멍이 다시 촘촘해지고 그 결과 소변으로 새던 단백질이 다시 우리 몸에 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이 차를 마신 지 단 며칠 만에 소변 거품이 사라지고 맑아지는 명백한 과학적 원리입니다. 맹물은 부피만 차지해 약해진 신장을 압박할 뿐이지만 이 차는 신장을 어루만져 고치고 독소를 씻어내는 강력한 치료제이자 보호막입니다. 이제 원리를 이해하셨으니 대체 어떤 차를 어떻게 마셔야 가장 효과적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병원에서 제 환자들에게만 비밀리에 알려주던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차 3가지를 그 비법 레시피와 함께 전격 공개하겠습니다. 메모할 준비를 하시고 지금부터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십시오. 펜과 종이를 준비하십시오. 지금부터는 단순한 차 끓이는 법이 아닙니다. 망가진 신장을 되살리는 약을 만드는 엄격한 제조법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좋은 재료를 쓰고도 잘못된 방법으로 끓여 오히려 신장에 독을 붓는 경우를 저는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께 물의 온도, 끓이는 시간, 마시는 타이밍은 그야말로 생명줄과 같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직접 처방의 효과를 검증한 이 기적의 레시피, 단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신장의 위험한 염증을 잠재울 비상약은 바로 감초차입니다. 감초는 약방의 감초란 말처럼 모든 약재와 조화롭지만 단독으로 사용 시 그 항염 효과는 가장 강력해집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하십시오. 감초는 양날의 검입니다.
과용하면 오히려 혈압을 치솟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찾아낸 황금 비율을 반드시 정확히 지키셔야만 합니다. 먼저 시중 건재상이나 인터넷에서 국산 감초를 구하십시오. 중국산보다 국산이 약성이 월등히 부드럽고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감초 3g, 대략 손가락 2마디 크기 조각 3개면 충분합니다. 이것을 흐르는 물에 10초간만 재빨리 헹궈 먼지를 털어내십시오. 그리고 물 500ml를 팔팔 끓인 직후 불을 끄고 뚜껑을 열어 뜨거운 김을 한번 날려보내십시오. 물 온도가 90도 정도로 식었을 때 감초를 넣고 뚜껑을 덮어 정확히 10분만 우려냅니다. 절대로 감초를 넣고 끓여서는 안 됩니다. 고온에서 끓일 경우 유효 성분인 글리시리진이 과다 추출되어 오히려 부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신장을 살리려는 것이지 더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정성껏 우려낸 감초차는 옅은 황금빛을 띠며 설탕 없이도 기분 좋은 단맛이 납니다. 이 차는 아침 식사 후 30분 뒤 따뜻하게 한 잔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감초차 한 잔은 밤새 쌓인 독소를 해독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신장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줄 것입니다. 특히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하루 한 잔을 절대 넘기지 마시고 일주일 드신 후 3일은 쉬는 간헐적 섭취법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두 번째, 신장의 독소 필터를 강화시켜줄 쐐기풀 차입니다. 쐐기풀은 서양에서 천연 혈액투석기라 불릴 만큼 그 신장 해독 능력이 실로 탁월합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건조된 쐐기풀 잎을 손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쐐기풀차의 절대적인 핵심은 엽록소를 파괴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린 쐐기풀 잎, 정확히 2티스푼을 준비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잎이 가루처럼 부서진 것보다 그 형태가 온전히 살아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쐐기풀은 감초보다 낮은 온도, 즉 85도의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을 끓인 뒤 컵에 따르십시오. 그리고 약 2분간 기다려야 적정 온도가 됩니다. 바로 그때 쐐기풀 잎을 넣는 겁니다. 그러면 물이 서서히 짙은 녹색으로 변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마치 숲의 생명력이 물속으로 고스란히 녹아드는 광경입니다. 정확히 5분에서 7분간 우려낸 뒤 잎을 건져내고 드십시오. 맛은 녹차와 흡사하나 떫은 맛은 전혀 없고 풀 내음이 아주 향긋합니다. 쐐기풀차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므로 반드시 점심 식사 후에 드시길 권고합니다. 오후에 나른한 신장을 깨우고 오전에 축적된 요산과 크레아티닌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치료했던 정상훈님께서는 쐐기풀차를 드신 후 소변색이 눈에 띄게 맑아졌다고 생생하게 증언하셨습니다. 다만 쐐기풀은 칼륨 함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 신부전 4기 이상인 환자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한 후에 드셔야 안전합니다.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분이 심각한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마트에서 파는 그 볶은 옥수수 알갱이 차와 진짜 옥수수 수염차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옥수수 알맹이가 아닙니다. 바로 그 껍질 속에 숨겨진 수염입니다. 이 옥수수 수염은 한의학에서 옥미수라 불리며 붓기를 빼는 최고의 명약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이 집에서 끓이는 방식은 100% 틀렸습니다. 대부분 주전자에 넣고 1시간 동안 푹 끓이시죠. 그렇게 하면 신장에 약이 되는 메이신 성분은 모두 파괴되고 구수한 맛만 남을 뿐입니다. 진짜 약이 되는 옥수수 수염차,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말린 옥수수 수염을 크게 한 줌 쥐고 흐르는 물에 아주 깨끗이 씻어주십시오. 혹시 모를 농약이나 미세먼지를 완벽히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물 1리터를 끓이십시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옥수수 수염을 넣고 불을 가장 약하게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정확히 10분만 끓이십시오. 10분이 지나면 불을 끄되 옥수수 수염을 바로 건져내지 마십시오. 물이 식을 때까지 그대로 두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열 추출법입니다. 서서히 식는 물속에서 수용성 항산화 성분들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우려내는 비법인 셈입니다. 이렇게 만든 차는 시중의 것과 달리 갈색이 아닙니다. 투명하고 영롱한 황금빛을 띠게 됩니다. 맛은 다소 밋밋해도 목 넘김이 비단결처럼 부드러울 겁니다. 이 황금빛 물이 여러분의 콩팥으로 들어가 찌꺼기로 막힌 사구체를 깨끗이 씻어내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옥수수 수염차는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밤사이 신장이 편히 쉬도록 돕고 다음날 아침 얼굴과 손발이 퉁퉁 붓는 현상을 막아줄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차를 어떻게 마셔야 할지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욕심내서는 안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섞거나 하루에 전부 마시려 하지 마십시오. 신장이 약한 분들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과유불급입니다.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정확히 그만큼만 주어야 합니다. 제가 처방하는 스케줄은 바로 요일별 음용법입니다. 월요일, 목요일에는 염증을 다스리는 감초차를 드십시오. 화요일, 금요일에는 독소를 배출하는 쐐기풀차를 드십시오. 수요일, 토요일에는 붓기를 잡는 옥수수 수염차를 드십시오. 그리고 일요일, 이날은 아무 차도 마시지 마십시오. 오직 깨끗한 물을 미지근하게 데워 드시면서 신장에게 온전한 휴식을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순환하며 드시면 특정 성분이 체내에 과하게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체내 축적을 막으면서 이 세 가지 차의 효능을 온전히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차를 마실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치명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차갑게 벌컥벌컥 들이켜는 행위입니다. 냉장고의 차가운 차는 위장 온도를 급격히 떨어뜨리고 신장 혈류를 치명적으로 감소시킵니다. 명심하십시오. 신장은 온기를 좋아합니다. 모든 차는 반드시 체온보다 조금 더 따뜻한 온도로 섭취하셔야만 합니다. 또한 목이 마르다고 물처럼 삼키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혀끝으로 맛과 향을 음미하며 천천히 한 모금씩 넘기셔야 합니다. 침 속 효소와 차의 성분이 섞여야만 흡수율이 극대화되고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제 환자분들께 차를 마시는 그 15분만큼은 텔레비전도 끄고 스마트폰도 내려놓으시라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오직 차와 내 몸에 집중하는 그 명상의 시간, 그 평온함 속에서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신장의 자가 치유 능력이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명과도 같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끓이는 물 또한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수돗물을 바로 쓰지 마시고 최소 하루쯤 받아 염소를 날려 보내거나 미네랄이 적절한 생수를 사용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물이 좋아야 차의 맛과 약성이 비로소 살아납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이 세 가지 차는 단순한 음료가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스스로 신장을 지키겠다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며 매일 실천하는 치료의식입니다. 큰 돈이 들거나 어떤 어려운 기술이 필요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당신의 꾸준함과 정성, 그뿐입니다. 내일 아침 당장 주전자에 물을 올리십시오. 물 끓는 소리와 차의 향기 속에서 당신의 신장이 정화되는 것을 직접 느껴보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쌓여 기적을 이뤄냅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절망의 벼랑 끝에서 희망을 되찾은 환자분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가 직접 목격했던 환자분들의 기적 같은 회복기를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치로 증명된 그 놀라운 변화를 들으시면 당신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제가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깨달은 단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기적은 멀리 있지 않으며 바로 매일의 꾸준함 속에 숨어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차의 효능이 단순 이론이라 여기실까 하여 제가 직접 목격한 환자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지금부터 공개하려 합니다. 이분들 역시 처음엔 여러분처럼 반신반의했고 깊은 절망감에 빠져 계셨던 분들입니다. 가장 먼저 58세의 은퇴교사셨던 이정숙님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평생 건강을 자신하셨던 분이지만 어느 날부터 극심한 피로와 소변 거품 증상이 나타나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위험 수준이었고 신장의 과로로 염증 수치가 통제불능으로 치솟고 있었습니다. 환자분께서 독한 약물 치료를 거부하셔서 저는 식단 조절과 함께 매일 아침 감초차를 마시도록 처방을 내렸습니다. 처음엔 그저 따뜻한 물 같다고 하셨지만 석 달 후 다시 찾았을 때 그녀의 안색은 놀랍도록 맑아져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는 절반 가까이 감소했고 신장 기능 역시 안정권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정숙님은 제 손을 붙잡고 "선생님, 고작 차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였을 뿐인데 몸이 이토록 가벼워질 줄 몰랐습니다라며 감격하셨습니다. 바로 감초의 글리시리진 성분이 신장 미세혈관의 염증을 잠재우고 충분한 수분이 독소를 배출해낸 결과였습니다. 두 번째는 65세의 목수이셨던 정상훈님의 사례입니다. 평생을 흙먼지 속에서 살아오신 대가로 몸속엔 독소가 가득했고 신장은 이미 만성질환이기로 접어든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사라지지 않는 소변 거품으로 매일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셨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커피를 중단시키고 점심 식사 후 하기풀차를 처방해드렸습니다. 처음엔 쓴풀 향에 고역스러워하셨지만 불과 일주일 만에 눈에 띄게 맑아진 소변을 직접 확인하시고는 희망을 갖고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죠. 석 달 뒤 정상훈님의 혈액검사 결과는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1.5까지 치솟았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놀랍게도 1.2로 떨어졌고 사구체 여과율마저 호전되었습니다. 이제 아침에 차 끓이는 시간이 가장 평화롭다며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하기풀의 강력한 해독력이 몸속에 켜켜이 쌓인 독소를 몰아내고 신장의 과부하를 풀어준 겁니다. 마지막으로 63 식당 사장님이신 조경희님의 사례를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종일 서서 일한 탓에 저녁이면 다리가 천근만근 붓고 아침이면 얼굴이 퉁퉁 붓는 고통에 시달리셨죠. 이미 옥수수염차를 물처럼 드셨지만 결정적으로 잘못된 방법으로 끓여 드셔 아무런 효과도 못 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여열 추출법으로 바로잡아드리고 저녁 식사 후 딱 한 잔씩만 드시도록 했습니다. 정확히 4주 뒤 조경희님은 활짝 웃으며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그녀의 첫마디는 이랬습니다. 선생님, 이제 아침 거울이 두렵지 않아요. 붓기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검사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단백뇨 수치는 현저히 줄었고 신장의 배설 기능이 정상화되고 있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추출된 메이신 성분이 신장의 이뇨작용을 극대화시켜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고 부종을 해결한 것이죠. 이 세 분의 사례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장은 강한 회복력을 지녔지만 동시에 극도로 예민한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신장에게 올바른 휴식과 영양을 공급하고 기다려 주십시오. 신장은 반드시 보답할 것입니다. 소변 거품이 멎고 붓기가 가라앉는 것. 그것이 바로 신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분처럼 바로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주전자에 물을 올리는 그 사소한 시작이 당신의 신장을 되살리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명약이라도 잘못 쓰면 독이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이미 저하된 분들께는 이것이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차를 마실 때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철칙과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분들에 대해 경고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십시오. 앞선 사례들로 희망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잠시 흥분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들어야 할 중대한 경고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약초라도 당신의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것은 맹독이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정상의 30% 미만인 만성 신부전 환자분들은 칼륨 배출 능력이 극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옥수수염이나 하기풀에도 칼륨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칼륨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 고칼륨혈증을 유발해 심장부정맥, 최악의 경우 심정지를 부르는 응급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병원에서 칼륨 조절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극소량만 드시거나 섭취를 금하셔야 합니다. 또한 감초차는 혈압을 올리는 위험한 부작용이 있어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거나 혈압 조절이 힘든 분은 섭취량을 하루 한 잔 이하로 반드시 제한하거나 피하셔야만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천연 성분이니 물처럼 마시면 더 좋지 않나요? 라고 위험한 질문을 하십니다. 하지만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 차들은 약효를 지닌 치료용 음료이지 결코 맹물이 아닙니다. 하루 7, 8잔씩 물처럼 마시는 행위는 지친 신장을 혹사시켜 콩팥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권고하는 안전선은 하루 딱 2잔에서 3잔. 이것이 마지노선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따뜻하게 데워 천천히 몸을 달래듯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만약 차를 드신 후 손발이 붓고 어지럽거나 심장이 요동친다면 이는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이니 즉각 섭취를 중단하고 물을 드셔야만 합니다. 특히 임산부나 수유부, 그리고 신부전과 같은 심각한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 수분 섭취를 극도로 제한해야 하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의 지시에 절대적으로 따라야 합니다. 신장 건강의 핵심은 좋다는 것을 맹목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아닌 내 몸이 감당할 만큼의 균형을 찾는 지혜에 달려 있습니다. 이 차들은 신장을 돕는 귀한 보조 수단이지만 이를 맹신해 병원 치료를 등한시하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의 필터인 신장을 살리는 세 가지 기적의 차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초차로 염증의 불길을 잡고 쐐기풀차로 독소를 씻어내며 옥수수수염차로 지친 신장에 휴식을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 차가 진정한 기적을 일으키는 순간은 바로 꾸준함이라는 당신의 노력이 더해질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이렇게 물어오십니다. 선생님, 정말 이 차 한 잔으로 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라고 말입니다. 저는 제 30년 의사 생활을 걸고 확신에 차서 대답합니다. 네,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가장 과묵한 장기이지만 그 누구보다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소변 거품이 가라앉고 붓기가 빠지는 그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당신 몸의 외침에 귀 기울이고 정성을 다한 것에 대한 신장의 정직한 응답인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거창한 계획을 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아침에 일어나 따스한 물을 끓이고 차의 향을 음미하며 내 몸을 아끼는 시간을 갖는 것.
바로 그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저 강민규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우분들이 이 작은 습관 하나로 절망의 늪에서 벗어나 삶을 되찾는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해내셔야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신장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소변 거품이나 부종으로 남몰래 고통받는 가족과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반드시 공유하여 희망을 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 작은 공유 하나가 한 사람의 평생 투석을 막을 수 있고 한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동아줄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증상별 맞춤차 배합이나 개인 섭취 계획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확인하고 몇 분을 선정해 개인 맞춤형 상세 가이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 모두가 매일 아침 거품 없는 맑은 소변을 보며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몸의 엔진인 심장과 혈관을 강철처럼 만들어 급사를 막아내는 기적의 음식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그때까지 부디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